이제 라이브를 갖다가 하니까 그걸 갖다가 뭐라노, 내용을 갖다 정리를 해갖고 하라 이래서 이제 뭐 여기 와서 갖다가 합니다. 네, 그래야 내가 댓글을 볼 수가 있거든. 예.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와서. 오늘 먼저 왜 보수 우파 대통령만 탄핵을 당하는가? 왜 보수 우파만? 왜 보수 우파만 대통령만 탄핵을 당하는가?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해요. 아, 반가워요. 오늘은 이게 누가 저번에 이게 라이브를 갖다가 뒤로 미뤘던 거는 딴 게 안, 그 비공개를 한 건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갖다가 하라 하기 때문에 하는 건데, 오늘 부탁이 하나 있어요. 까칠한 도도님, 너무 안을 자꾸 디비면 안 돼요. 이게 5월달까지는 디비면 안 돼요. <laughs> 왜 까칠한 도도님 너무 안에 너무 다 뒤졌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우리가 올리려고 했던 그 내용을 갖다가 오늘 햇살TV하고 창원 등대한테 올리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경악할 내용이거든. 경악할 내용. 뭘 경악할 내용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스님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인용을 갖다가 맞추지 못했다 생각하지 않은가 봐. <laughs> 그죠? 또, 뭐냐, 이렇게 우리, 이렇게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 스님은 이번에 아쉽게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인용을 갖다가 맞추지 못했다 생각하는데, 과연 맞추지 못했을까요? 탄핵에 인용된다, 기각된다를 맞추지 못했을까요? 그 내용이 햇살TV 오늘 저녁에, 그리고 창원 등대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이게 이 내용을 갖다가 한 며칠 있다가 올리랬는데, 누가 청국장, 영양가 없는 청국장 팔면서 맞추지 못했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청국장도 안 팔아요. 누차 말하지만 이 내용도 오늘 찍은 영상에 올라가는데, 우리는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요. 뭐냐 하면은 뭐 청국장 팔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 오늘 새순을 땄는데, 새순 따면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뭐냐면, 이 사먹는 게 더 싸게 치지, 따는 거는 옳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 그리고 한번 오늘 저녁에 창원 등대와 햇살TV님의 영상이 올라간 걸 갖다가 읽어줘야 돼요. 아, 그리고 창원 등대 와서 인사부터 하세요. 예. 그거 들고 왔어. 예, 아니, 그래 와도 돼, 와도 돼. 와도 돼. 자, 와도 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창원 등대입니다. 이게 창원 등대인데, 창원 등대에 동생이 한남동 간지에 있었고, 이번 사건이 일어날 때도 한남동 간지에 있었는데, 우리가 정보를 좀 달라고 했는데, 하나도 안 줬어요. 하나도. 하나도 정보를 안 준 거 맞죠? 예, 하나도 정보를 주지 않았어요. 하나도 정보를 주지 않아서 저 친구는 피해가 가면 안 됩니다. 왜냐면 하나도 이야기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제일 처음부터, 제일 처음에 다시 한번 더 이야기, 이것도 이야기 간단하게 합시다. 제일 처음에 그 한남동 간지에서 대통령을 지금 그래서 하는 그분한테 일정 관리하는 사람한테 제일 처음 뭐라 했던가요?
다음 정권도 민주당이 잡지 못한다고 줄을 잘 서야 된다고
다음, 예, 대통령을 갖다가 지금 거리에서 일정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친구 인정을 밝히면서 자기 정권도 민주당이 가져가지 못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줄 서지 마라. 이렇게 하면서 시작이 된 거죠. 그죠?
예.
그리고 시작하면서 내가 한 가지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요 내용은, 오늘 해설TV님과 거기에서 하고 이재명은 대통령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 안에 들어가 있거든. 그 안에 들어가 있을 때는 오늘 꼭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하고 댓글 하다가 하면 됩니다. 네, 누차면 아주 비싸요. 아주 비싸고 논리적이고, <laughs> 그죠?
예.
아주 비싸고 논리적으로 돈 많이 줘도, 그래, 우리만 안 만나준지 아니에요. 요쪽 옆에 앉아 비켜서 돼요. 여기만, 이게, 여기 유튜브 세상에 있는 분만 안 만난 게 아니라 실상에서도 잘 안 만나요. 왜냐면 몸이 아파서 잘 안 만나고, 만나려면 5월달 지나서 만나자고 그런 일정을 갖다 잽니다. 자, 이제부터 할 이야기. 왜 보수 우파 대통령만 탄핵을 당하느냐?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장관, 차관들이 이렇게 보수 우파의 장관과 차관들은 자기들이 잘나서 장관, 차관이 됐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위해서 희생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잘나서 이 자리에 올라왔기 때문에. 하지만 민주당이나 진보에 있는 사람들은, 진보 좌파들은 지가 그렇게 잘나서 올라간 게 아니라 정권, 이렇게, 진보에 충성하고 좌파에 충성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라가는 거거든. 그 안에 댓글 중에서 읽을 만한 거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 이거든. 그래서 위기가 오면 보수에 있는 인사들은 몸을 사리고 진보나 좌파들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갖다가 알리기 위한 그런 기회로 삼습니다. 기회로 삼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고, 아, 그리고 뭐, 이번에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뭐, 가는데 대통령 예비 경선이나 대통령 국힘당의 대통령 경선 때 상대방을 갖다가 비판은 괜찮은데 비난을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달 사이에 많은 것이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비난하지 말고 그냥 비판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해살TV님의 16일자, 18일자 영상을 갖다가 한번 참고해서 다시 보시고, 아, 한 몇 분쯤 됐는 거요? 아, 7분. 예, 뭐, 이야기, 특별한 게 이야기 있나요?
혹시 한덕수 총리 출마하거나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출마하시는가요? 행복을 찾아서님.
예. 그런 거는 언급 안 해요. 왜냐하면 지금은 내가 누가, 이게 대통령 후보가 결정이 되고 나면 또 내가 누가 어느 분이 될 거라 생각하지만 후보가 결정되고 나면 제가 전력을 다해서 우리 갖고 다니는 그 트럭 있죠. 전기 트럭. 그것도 공짜로 쓰라고 내줄 거거든. 예. 그리고 없나 이제? 그분들은 대통령을 대하는 안타까움은 있지만 대통령에게 좀 문제가 있는 건 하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지율이 이재명하고 싸우면 이길 거라고 생각은 해요. 이재명하고 싸우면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국민들이 반감을 가진 사람도 생각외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4년 차잖아요. 대통령이 4년 차는 많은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예.
아, 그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이라고 나오는데 우리 우파에게 해가 될까 걱정이 됩니다. 송미호님.
아, 송미호님, 이게, 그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 이렇게 하는 건 이번에 저 대통령 예비 경선에서 영향을 갖다가 미치기는 되지만 그렇게 결정적으로 영향을 갖다가 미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보수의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저 이재명을 갖다가 막아내고 그 사회민주주의를 갖다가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를 갖다가 할 건가 지켜낼 건가 갖다가 많이 고민하기 때문에 우리 지금 그렇게 비판을 하되 비난을 하지 말고 자기 후보들 지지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그속에 뭐냐, 탄핵 반대 운동에 세계에 이제 집단이 들어왔다, 그죠? 세계의 집단이 들어왔는데, 또 산불 조심히 왔는데 그거 계속 나오고 있나요?
네.
예. 그게, 이게 세계의 집단이 들어왔는데 그 세계의 집단도 자제를 하게, 아니, 누르면 안 돼. 자제를 하게 될 겁니다. 자제를 하게 될 거니까, 뭐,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건, 이게 제가 영상을 갖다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오늘 저녁에 해살TV님의 영상이 하나 업로드 될 거고, 이러면 오늘 저녁에 이 창원 등대라고 하는 분한테 하나의 영상이 업로드가 될 테니까 한번 봐주시면, 아, 처음부터 끝까지가 이해가 다 될 겁니다. 이해가 다 될 거고, 그 이해가 원래 이해를 다 하고 나면, 아, 처음에 했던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고 이게 틀리지 않구나 하는 걸 갖다가 이게 아시게 될 겁니다.
아, 그 행복을 찾아서님은 스님 주식 어떤 산업에 투자해야 할지 조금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저게 오늘 저기도 총무사는 저 해살TV님은 세 탕을 하고 했고 여기 두 탕을 했다는데 이게 가격이 내려와야 됩니다. 가격이 내려오면 그때 한번 오픈해 될 겁니다. 아마 그거는 창원 등대 쪽에 오픈하지 않겠나. 왜냐하면은 주식은 또 저쪽에서 저 돈을 벌고 하고 싶어 하니까, 그죠? 예.
네.
자, 오늘은 지금은 여기까지. 왜냐하면 지금 산불 조심히 문자가 계속 날라와서 이게 안 보입니다. 지금 내가 뭘 안 보이거든. 그래, 요쯤에서 끝내는 걸로. 예. 와, 무너진 거 아닌데? <laughs> 하하하, 저거 그래. 아직 안 끝났죠?
네.
예. 우리나라가 무너진 게 아닙니다. <laughs> 그거 갖고 왔어요. 내가 그거 갖고, 하다. 아, 이게, 오늘 영상을 갖다가 꼭 보시라 하는 이유가, 오늘 영상을 꼭 보시라 하는 이유가 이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스님 틀리지 않습니까? 탄핵 인용을 갖다가 맞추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의 답은 아니다. 못 맞춘 게 아니고 맞췄지만 이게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뭐 우짜우짜 하기 위한 거다. 이게 오늘 꼭 보세요. 꼭 보고 나면 우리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 이게 희망과 용기를 가지는데 원래 정해진 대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정해진 대로. 원래 정해진 대로 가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억지로 뭉치자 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적으로 뭉칠 수밖에 없습니다. 뭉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게 제가 특정 후보를 지지하지 않는 건 나중에 다 같이 하나로 뭉쳐야 되기 때문에 특정 후보를 지지를 갖다가 하지도 않고, 이게 요 내용을 갖다가 물어보시는 게 있는데, 요 내용을 갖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갖다가 편집해서 올린 그 이야기를 갖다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알아요. 아, 스님이 지금 무슨 의도로 올리고 있다는 거 갖다가, 올리고 있고, 제가 원래는 3월 초순에 빠질라 했거든. 왜냐하면 빠지고 나서 결정되고 나서 다시 우리가 준비했던 영상으로 우리가 다시 이게 시작하려고 했는데, 천기누설이 아니라 우리가 했던 말 중에서, 그리고 오늘 말합니다. 이현주님 한 번씩 댓글 많이 다시더라고요. 이현주님, 오늘 저녁에 햇살TV님 영상이 올라가는 그 영상을 갖다가 보세요. 보면, 아, 스님이 처음부터 틀린 게 아니고 처음부터 기획을 했구나. 기획을 해서 사람들 갖다가 모으기 위해서 기획을 했구나 하는 그걸 갖다가 알게 되는 거고, 공산주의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갖다 꼭 까칠한 도도님, 아마 이 영상을 또 볼 게구만. 까칠한 도도님, 제발 부탁이 있는데, 이게 5월달까지는 우리를 갖다가 이렇게 들춰내면 안 됩니다. 5월달까지는. 제발 5월달까지는 들춰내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억지로 희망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원래 예정된 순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예정된 순서대로. 우리는 <laughs> 다시 말하는데, 제가 말한 게 틀리면 저는 손해가 억수로 많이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내가 어떤 말을 하기 시작할 거다, 어떤 의도로. 그래 된 게 오늘 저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아이고, 이게 내가 어떻게 끊어지고 또 보통 또 생각하고 또 살아나가고 그런데. 오늘 저녁에 한번 보세요.